오늘은 고사리 체험은 5월 31일로 끝났는데 오늘은 팜파티. 오늘은 만석이네 농장에서 처음과 끝을 같이 하는 사람들하고 이렇게 팜파티를 지금 하는 거예요. 아유, 그래도 이렇게 많이 오셔가 지금 내 작품은 여기에 하나 들어있다. 하나. 뭔지 알아? 하나가?
장아찌요?
아니, 김장김치 하나 있어. <laughs> 내 거는 김장김치만 하나 있어. 다 지금 전국에서 다 가져온 이 반찬들로.
어느 분이 이렇게 반찬 솜씨가
아유, 지금 다 이게 막 인천, 청주 다 왔어, 다 왔어. 성남, 광주 다 온 거야.
전국에서
전국에서 온 이 반찬들. 팔도 반찬이에요. 김장김치 내 솜씨에 한번 먹어봐. 어떤가?
뻔히 앞에.
맛있어요? 내가 양념한 거야. 나는 그거 하나밖에 없어 지금.
이거 스티로폴 딱 갖다 한 장 언제까지 파는 양도?
세상에. 아, 여기다가? 안 올려도 괜찮을 것 같지 않아? 반찬 똑같이 했으니까. 아, 세상에, 이게 성남표예요, 성남.
한떼기 펴줄라 했지.
아,
늦었어. 너무 맛있어.
인천에서 온 상추, 깻잎, 쑥갓. 이거 저기 뭐지? 물김치도 성남, 청주. <laughs> 다 끝내준다. 응?
네, 여기 있어요.
아유, 보령팀이 가서 조금 아쉽네.
그러니까.
아니, 뭘 저기 동생 김밥 산다고.
예.
우리 거 순서대로 끓여가지고 하셔.
이거 종이컵.
종이컵? 아이고, 감사해요. 지금 이게 초벌한 거야? 초벌 안 한 거지?
안 한 거.
응. 아유, 이따가 이거는 밤 만석이네 농장에서 깐 거 후식으로 먹게.
여기 구운 거. 이건 찍으셔야 돼요.
응. 아이고, 숯불구이입니다. 숯불구이. 인천 근호씨 담당이네. <laughs> 여기 소세지도 구워도 맛있어요. 어제 팀이 벌집, 이거 벌집 삼겹살을 구웠더라고. 맛있더라고.
벌집 삼겹살?
내가 이거 벌집 낸 거. 벌집 낸 거래. 벌집 낸 게 아니고 벌집 모양. 그래가지고 이게 또 맛있더라고. 그래서 다른 거 다 계산했는데 그래서 이거 또 한 팩 또 사봤지. 아유, 맛있겠다. 맛있겠다. 맛있겠다.
야, 이 연기가 나만 따라.
아, 본인만 따라다녀요?
응.
좋은가 봐.
잘생기셔서 그런 거예요.
잘생겨서.
아이고, 이 사장님하고 정 사장님 둘이 굽네. 맛있을 것 같다. 아유, 맛있는 냄새.
기름 떨어지네 이제.
지금 오늘 만석이네 농장의 팜파티는 고사리 체험 4월 10일부터 하면서 끝나는 날, 이제 처음과 끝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에요. <laughs> 너무너무 감사하고.
저희가 감사하죠.
아유, 아유, 하여간 감사해요. 지금 몇 년째. 근호 씨는 한 7년 됐지? 그죠?
7, 8년 됐을걸요?
여기 오신 지?
네, 7, 8년 됐.
이 소세지도 이렇게 구우면 되게 맛있더라고.
응.
칼집 안 내도 될까요?
칼집 안 내면 터져요.
칼집 살짝 내야 돼. 떼역 뺏어서 인천 근호 씨가 담당이야.
아,
더 맛있을 것 같아요.
네, 맛있게 구워.
맛있게 구워주세요.
네.
익었다. 아이고, 비 오는 소리 같지? 너무 좋아. 아유, 배에서 지금 꼬르륵거린다.
난 반찬 보니까 다
응. 와.
너무 잘 굽는.
너무 잘 굽는다, 근호 씨.
아, 맥주 하나 있던데.
이게 청주 오믈렛?
네.
아, 아유, 행복해요.
이거 있었는데 없어졌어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아니. 하나씩 드셔.
하나씩 드세요.